여러분 반갑습니다. 감동다육화분의 감동맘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어제 너무 뜨거운 사랑 주셔가지고요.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어제 나왔던 화분들은 몇 세트 빼고는 대부분 다 완판이 된 것 같아요. 자, 우리 <laughs> 여러분들 사랑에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면서요. 오늘은 내 구독자 4,000명 기념으로 하는 화분 추첨 발표를 할 예정에 있습니다. 오늘 영상도 감동맘과 함께 달려가 볼까요? 네, 오늘은 여기 보이는 1번 화분부터 시작할게요. 앞에 보이는 화분 3개. 와, 이 공방 수제분을요 3개 묶으면 14만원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나 오늘 하신다면은 10만 5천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쁜 아가들을요. 맞습니다. 맞고요. 자, 요 화분이 원래 개당 4만원짜리 화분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오늘은 2개 묶어서 3개로 해가지고 할인을 많이 해드리니까 요 기회 놓치지 말고 이용하세요. 요 화분은 없어서 못 팝니다. 마지막 남은 한 세트 어느 분에게 갈지 저도 정말 궁금한데요. 앞에 화분도 함께 볼게요. 이렇게 큐빅이 함께 있네요. 너무 이쁘네요. 네, 이렇게 생긴 화분 뒤쪽까지 그림이 있습니다. 이렇게 6만원 돼 있죠. 자, 이렇게 3개 묶어가지고 여러분 10만 5천원에 이렇게 저렴한 혜택 누려보시고요. 센치 한번 재볼게요. 가로 센치 외경으로 쟀을 때는 7.5cm, 내경 길이 쟀을 때는 5.5cm, 자, 요런 화분 8.5, 높이 쟀을 때는 9.5 정도 나옵니다. 1번 세트까지 봤습니다. 다음은 2번입니다. 2번 화분 올망졸망 붙어있는 이쁜이 콩분들인데요. 자, 요 화분들 너무너무 귀여워가지고요. 딱 3세트밖에 없어요. 마음에 든다면 빠르게 주문 주셔야 가능하고요. 2번 세트 5개 해서 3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센치 한번 재볼게요. 짜잔, 4cm 정도 나오고요. 자, 요런 화분은 4.5cm 정도 나오네요. 수제분이기 때문에 차이 조금씩은 날 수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요. 높이는 5cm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2번 세트까지 봤습니다. 다음은 3번입니다. 3번 화분은 요렇게 5개 한번 묶어봤어요. 네, 요렇게 5개, 앞에 5개예요. 이렇게 해서 3만원에 드릴게요. 자, 그리고 다음은 4번입니다. 4번 화분은 요렇게 한번 묶어봤어요. 제가 나름 다양하게 넣는다고 했는데 여러분 마음에 드실지 모르겠어요. 이 화분이 위쪽에 이렇게 꽃이 있는 화분이네요. 그죠? 네, 이렇게 5개 해서 3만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5번입니다. 5번 화분, 네, 주물럭이죠. 위쪽을 손으로 다 이렇게 주물주물 거려서 만든 요런 화분. 저희 실장님이 이렇게 위에 주물러서 만든 요런 화분을 무척이나 좋아하신답니다. <laughs> 우리 여러분들도 요 화분 마음에 드시나요? 5번이고요. 요 화분 딱 한 개밖에 없습니다. 재고가 더 이상 없고요. 요 화분을 받으려면 한참을 기다려야 되지만 제가 선생님께 빨리 부탁을 드려놨습니다. 5번 개당 가격 금액은 4만원에 간다고 합니다. 센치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가로 센치 쟀을 때 짜잔, 외경 길이가 14cm, 15cm 나오고요. 높이 쟀을 때 약 11cm 나오네요. 5번까지 봤습니다.
다음은 6번입니다. 6번은 이렇게 세트로 해야지 이쁠 것 같아서요. 네, 딱 이렇게 해서 토탈 두 개 해서 12만 2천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와, 꽃밥도 되게 많아요. 꽃송이를 어떻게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을지 궁금할 정도인데요. 너무 이쁘죠? 이렇게 사랑스러운 화분 하나 하고 또 이 화분 하나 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다 이뻐요. 다 이뻐요. 네. 센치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가로 센치 쟀을 때 12.13cm, 외경으로 쟀을 땐 13cm, 이 아이는 12.5cm 나오고요. 높이 쟀을 때는 11에서 11.5 정도 나옵니다. 6번 세트까지 봤습니다. 다음은 7번입니다. 7번 화분들, 아, 얘네들 오랜만에 등장해줬어요. 화사한데요. 요 화분 개당 가격 금액은 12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나 귀여운 개구쟁이 아이들 몇 명이나 붙어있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우와, 9명이나 붙어있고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아, 아래쪽에 꽃도 아주 근사하거든요. 너무너무 이뻐요. 진짜 살아있는 장미 같아요. 생화를 붙여놓은 듯한 이런 느낌이 드는 멋들어지는 화분, 여러분 어떠신가요? 그리고 요즘 또 투톤 대세잖아요. 이렇게 돌려봤더니 위쪽은 흰색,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은은한 이런 노란 색감을 갖고 있는 멋진 화분이고요. 타원형이에요. 사이즈가 작지 않고요. 자, 요런 화분 하나 들고 있으면 키핑장에서나 어디에서나 어깨가 좀 으쓱으쓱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 네, 가로 센치 한번 재보겠습니다. 19cm, 높이 쟀을 때는 16.5cm 정도 나옵니다. 색상은 앞에 있는 꽃 색상, 네, 요 주황색이네요. 그리고 요 꽃은 네, 빨간색이니까 빨간색이 더 좋으시면 빨간색으로 주문 주셔도 됩니다. 세트하기에는 금액대가 좀 부담스러우시면 네, 낱개로 하셔도 무방하십니다. 괜찮습니다. 네, 뒤에 이렇게 핑크와 붉은 톤, 아래쪽에는 위쪽은 이런 느낌. 안에 배수구 뻥뻥뻥 3개가 뚫려 있어요. 와, 아, 정말 이쁘네요. 저도 이제 애기 빨리 키워놨고 여유가 된다면 요런 화분에다가 정말 다육아가 심어서 키워보고 싶습니다. <laughs> 네, 7번까지 봤습니다. 자, 다음은 8번입니다. 계속적인 사랑을 받고 있는 요 수제분입니다. 여러분, 화분이 위쪽 전이 아주 얇고 정말 고퀄리티해 보이는 요런 화분이에요. 자, 전체적으로 요런 느낌이고, 자, 하나 더 돌려볼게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오, 뒤쪽에도 이렇게 그림이 또 있고 위쪽 큐빅으로 다 이렇게 장식이 또 되어 있네요. 얘네들 세트 묶음으로 판매할 거고요. 세트 금액 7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사이즈도 작지 않습니다. 이 화분 저희가 금액대가 있는 화분인데 처음부터 할인을 많이 해서 드렸더니 이렇게 사랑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가로센치 쟀을 때 15.5cm, 요런 화분 쟀을 때는 19cm. 와, 창 심어 나오면 요런 화분은 아주 왔다뽕일 것 같아요. <laughs> 높이 쟀을 때는 11cm 정도 나오네요. 8번 세트까지 봤습니다.
다음은 9번입니다. 9번 세트는 이렇게 두 개 한번 묶어봤고요. 얘네들도 이쁩니다. 저는 여기 색깔이 이런 식으로 돼 있는 화분들도 우리 여러분들이 너무 사랑을 많이 주시더라고요. 이렇게 생겼어요. 와, 광이 나죠. 막 귀티가 납니다. 귀티. <laughs> 아주 화분이 부유해 보이고 아주 고퀄리티한 느낌이 많이 나는 화분입니다. 9번 이렇게 세트로 묶어서 이 화분도 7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날씨가 여기 경상남도는 지금 날씨가 따뜻해요. 봄 날씨 같아요. 이러다가 곧 여름도 또 금방 올 것 같고요. 네, 14cm. 모기와의 전쟁이 또 기다리고 있겠군요. 13.5cm. 높이 쟀을 때는 11에서 13.5cm 나오는 화분이었습니다. 다음은 10번 세트고요. 이렇게 두 개 구성해 봤습니다. 앞에 한번 볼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하나 더는 이렇게. 봄 되면 또 벚꽃도 피고 막 그러잖아요. 또 이쁜 벚꽃도 보고 <laughs> 네, 좋을 것 같아요. 자, 10번 두 개 묶어서 7만원. 자, 가로 센치 한번 재볼게요. 17.2cm. 외경으로 쟀을 때는 15cm, 높이 쟀을 때는 12.5에서 14cm 나오네요. 10번 세트까지 봤습니다. 다음은 11번입니다. 11번 화분은 이렇게 5개 구성해 봤어요. 도양 화분이죠. 45,000원 5개 갈게요. 가로 센치 쟀을 때 네, 6.5cm, 높이 쟀을 때는 네, 9.5 정도 나옵니다. 11번 세트 사각분인데요. 앞쪽이 이렇게 입체적으로 꽃이 돌출되어 있습니다. 네, 색깔별로 5개 데려가세요. 다음은 11번까지 봤고요. 죄송합니다. 네, 다음은 12번까지 왔습니다. 12번은 이렇게 두 구성을 했어요. 제가 또 저기 저 끝에서 제가 박스를 열심히 열심히 찾아가지고 데리고 온 화분입니다. 요번에 선생님께서 이렇게 또 이쁘게 만들어 주신 화분이고요. 사각인데요. 요런 화분들 창 심으면 끝내줄 아이들입니다. 자, 요 화분 하나 하고 또 그리고 요렇게, 와, 진짜 예술입니다. 예술. 네, 요런 조각가도 같은 요런 그림이 있는 화분 두 개 묶었습니다. 요렇게 두 개 묶었는데 요 아이들만 가면 좀 섭섭하죠, 여러분. 그래서 짜자잔. 네, 요 사각 화분인데요. 정말 무난하게 제일 잘 나가고 있는 요 화분입니다. 국민 화분입니다. 국민 화분, 요 화분도. 그래서 요 화분을 이렇게 한 개에 한 개씩 또 이렇게 넣어서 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번에 12번이고요. 세트 금액 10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센치 한번 재볼게요. 가로 센치 쟀을 때 짜잔 19.5. 요런 화분은 19, 높이 쟀을 때는 14, 15 정도 나오네요. 12번 세트까지 봤습니다.
네, 13번입니다. 13번 화분은 홍조 화분. 요 화분은 제가 없어서 못 파는 그런 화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요 앞전에도 주문이 많았는데 품절입니다 했었는데 세상에나 만상에나 저기 끝에서 제가 박스를 <laughs> 찾았는데 요 화분이 어디서 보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요 화분을 보자마자 신봤다 이렇게 했더니 아이고 정말 이 비닐하우스가 떠나갈 정도로 제가 <laughs> 고함을 좀 질렀습니다. 너무너무 좋아가지고요. <laughs> 근데 우리 여러분들 혹시 들으신 분 계신가요? 신봤다! <laughs> 요 화분 세트로 저희가 12만원에 갈 거예요. 센치 한번 재볼게요. 가로가 22.5cm, 요런 화분 22cm 되고요. 높이 쟀을 때는 15.5cm 나옵니다. 근데 요 화분만 가기엔 또 아쉬운 거예요. 요 화분 정말 인기 많지만 인기 많은 화분에도 저희는 요렇게 요번에 서비스를 가려고 합니다. 요 화분 무난하게 계속적으로 잘 나가는 화분이고요. 이렇게 두 개 넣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13번 세트까지 봤습니다. 요 작은 화분도 한번 재볼까요? 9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13번이었습니다. 14번입니다. 14번 화분은 홍조 화분 계속 이어지고요. 넓은 사이즈입니다. 13번 세트와 14번 요렇게 4개가 한 박스 안에 들어가 있었어요. 제가 없습니다 없습니다 이랬는데 아유 이 이쁜 아가가 있었는데 제가 발견을 하지 못했어요. 이렇게 재고 정리를 한다고는 하는데 화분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이게 손쓸 수도 없을 정도로 가끔 발견이 되곤 합니다. 그리고 요 사각 화분 하나씩 다 서비스로 요번에는 넣어드리겠습니다. 자, 가로 센치 한번 재볼게요. 요 화분도 센치 똑같아요. 24cm, 요런 화분 24.5cm, 9cm, 높이 쟀을 때는 14.5에서 15cm 나옵니다. 14번 세트까지 봤습니다. 다음은 15번 가야 되겠네요. 15번 도착했고요. 아까 봤던 화분 아닌가요? 맞습니다. 그러나 화분이 세로로 조금 더 길어졌어요. 요 화분은 개당 만원짜리 5개 묶어서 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센치 한번 재볼게요. 짜잔, 6.5cm, 높이 쟀을 때는 12cm 가까이 나오는 화분입니다. 15번이었습니다. 다음은 16번 화분 16번입니다. 요렇게 두 개 구성을 해봤고요. 요 화분 전에 나눔 했었잖아요. 정말 정말 문의도 많고 또 이게 당첨이 되지 않더라도 나는 꼭 사고 싶다 해서 구매를 하신 분도 계시고 어쨌든 막 그랬는데 요 화분 또 새롭게 등장을 해줬고 16번 두 개 묶어가지고 10만원짜리입니다. 여러분 개당 5만원짜리인데 오늘 하신다면 7만원에 또 7만원에 할인된 금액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 끝내줍니다. 18cm, 요런 화분 넓은 쪽으로 쟀을 때 18.5까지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는 16에서 높은 아이 20cm까지 되네요. 16번 세트였습니다. 다음은 17번입니다. 17번에 또 이렇게 구성을 해봤고요. 이렇게 두 개 묶어서 10만원짜리 오늘 하신다면 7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제분이라서 센치를 가늠하기가 어렵습니다. 17cm 나오고요. 요 아이 대각선 18.5 나옵니다. 높이 쟀을 때는 낮은 아이 16에서 17, 요 높은 아이는 18 나오네요. 17번 세트까지 봤습니다.
네, 18번입니다. 18번까지 왔고요. 요렇게 한번 구성을 해봤어요. 요 화분 가운데 노란색 요 화분 33,000원짜리네요. 그리고 옆에 작은 아이가 두 개가 갑니다. 그래서 32,000원, 33,000원, 32,000원, 33,000원, 32,000원 했더니 65,000원 나오네요. 18번에 하나, 둘, 세 개가 가서 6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리 화분이고요. 얘도 수제 공방분이라 사랑 많이 받고 있습니다. 11.5 요런 화분은 8.5 정도 나오고요. 높이 쟀을 때 11.5, 낮은 화분은 9cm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18번 요 한 세트가 끝나고 나면 뒤에 아이 있죠. 뒤에 아이 요렇게 3개, 요렇게 3개 또 갈 거예요. 하나, 두 개, 세 개 이렇게 갈 거고, 요 두 번째 세트 주문이 끝났다 하면은 다음은 18번에 하나, 빨간색 있네요. 둘, 셋 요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요 파란색보다는 여기 뒤에 보이는 요 아이가 센치가 조금 더 큰 것 같아요. 가로 센치 쟀을 때 8.5, 높이 쟀을 때는 10.5 정도 나오네요. 앞에 아이랑 뒤에 아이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볼까요? 요렇게 놓고 봤을 때 짜잔, 요 정도 차이는 있어요. 근데 얘도 이쁘긴 한데 얘도 앙증맞고 귀엽고 어쨌든 두 개 다 이쁩니다. 제가 순서대로 가도록 할게요. 첫 번째 주문 주신 분, 다음 두 번째 주문 주신 분, 세 번째 주문 주신 분입니다. <laughs> 다음은 19번까지 왔고요. 19번은 이렇게 보시면 돼요. 요 화분은 요번에 <laughs> 너무 사랑 많이 받았고요. 다 나갔고 여기가 이렇게 도엔도라고 적혀 있는 화분입니다. 여러분 도엔도 화분 다들 아실 거예요. 자, 색상은 요렇게 있습니다. 요렇게 해서 총 수량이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갈 건데요. 여기 한번 볼게요. 이렇게 6개 다 하면 14만 4천 원이에요. 그러나 여기 보니까 여기 위쪽 전쪽이 살짝 여기 까진 느낌이 있습니다. 그쵸? 요렇게 여기 요 하나가 있기 때문에 요 화분은 그냥 하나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 하나 금액은 그냥 가서 오늘 하신다면 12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센치 한번 재볼게요. 가로 센치 쟀을 때 네, 16.5, 높이 쟀을 때는 12cm 나오네요. 19번 세트까지 봤습니다. 다음은 20번입니다. 20번 화분은 요렇게 구성을 해봤습니다. 짜잔 짜잔 다 들어오나요? 네, 요렇게 양쪽 옆에 롱분이고요. 뒤쪽에 3개, 앞에 3개, 총 몇 개죠? 그러니까 8개, 8개가 갈 건데요. 자, 여기 다 예운분입니다. 예운분, 예운분. 그리고 요 화분도 2만원짜리인데 사이즈가 작지 않고 큽니다. 예운분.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여기서부터 일단 센치 한번 재볼게요. 외경으로 쟀을 때는 14.5, 내경은 12.5, 높이 쟀을 때는 18cm 나오고요. 자, 요 화분도 한번 재볼까요? 사이즈 좋습니다. 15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 쟀을 때는 12 정도 되네요. 그리고 요 앞에 사각은 함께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센치 쟀을 때 네, 10cm 정도 되고요. 높이 쟀을 때는 9.3cm 나옵니다. 13만 8천원인데요. 뒤에 예운분 금액만 받아서 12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갑니다. 21번까지 왔고요. 요 화분이에요. 아, 정말 사랑 많이 받고 있는 화분이고요. 앞에 꽃이 있는 아이도 있고 이렇게 그림으로 표현이 된 화분도 있고 원형인 아이도 있고 사각인 아이도 있죠. 그래서 이렇게 총 수량을 5개 만들어 봤어요. 5개 묶어서 세트 금액으로 5만원에, 네, 5만원에 딱 알맞춰서, 그쵸? 5만원 딱 좋죠? 네, 이렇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센치 한번 재볼게요. 센치 쟀을 때 기본 12.5, 이렇게 조금 작은 화분도 12cm. 자, 요런 화분 센치 쟀을 때 12.5, 13cm. 높이는 11.5, 12 정도 나오네요. 자, 요 화분 세트가 끝나고 나면 또 랜덤으로 요런 애기들 원형 사각 섞어서 랜덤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21번 세트까지 봤습니다. 다음은 22번입니다. 22번 도양 화분 계속적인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한 몸에 받고 있어서 지금 도양 화분 선생님이 지금 손에 지문이 없어질 정도로 열심히 만들어주고 계신다고 하는데요. 5개, 요렇게 5개 앞에 보이는 아이들 5개 갈 거예요. 총 3세트밖에 지금 없는 것 같고요. 어쨌든 22번 5개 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센치 한번 재볼게요. 9cm, 높이 쟀을 때는 약 8cm 정도 되네요. 앞에 꽃이 참 많이 붙어 있어요. 그쵸? 자, 요 화분도 정말 매력적이고 사랑 많이 받는 아이 22번까지 봤습니다. 자, 23번이고요. 총 수량 5개가 함께 가도록 하겠습니다. 5개가 가서 세트 금액 놀라지 마세요. 개당 12,000원씩 6만원짜리지만 감동에서는 5개에 5만원에 아주 저렴한 금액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사랑 많이 받습니다. 퀵으로 날라온 그 화분이고요. 가로센치 10.5cm, 높이 쟀을 때는 12cm 정도 하겠습니다. 크기가 조금 더 큰 화분도 있어요. 얘네들은 더 크네요. 네, 조금 더 크거나 조금 차이는 날 수는 있고요. 평균적인 센치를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요 23번 세트 처음 주문 주시고 처음 입금 주신 분한테 갈 거고요. 요 세트가 끝나면 또 요런 화분들로 또 색상이 달라질 수 있죠. 색상하고 앞에 꽃 랜덤으로 해서 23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갈게요. 다음은 24번까지 왔어요. 24번은 여기 보이는 화분이고요. 요 화분 딱 4개밖에 없어요. 많이 드리고 싶은데 더 드리지 못하고 요 화분 정말 저렴하게 드립니다. 4개에 24,000원이라고 해요. 앞에 이렇게 넓어요. 요 화분 개당 6,000원에 드린대요. 그 시중에서 따로 그냥 구매를 하시면 8,000원, 10,000원 요렇게까지 받는 화분이라고 하니까요. 요 화분 딱 한 세트 있으니까 마음에 드신다면 빠르게 주문을 주시면 됩니다. 가로가 15.5cm 정도 되고요. 높이 쟀을 때는 짜자잔, 네, 10.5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창 심어 놓으면 4개 쪼름이 놔둬도 얘네들은 아주 매력적인 화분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25번이고요. 25번은 좀 작으면서 낮은 아이, 그리고 더 큰 아이. 총 수량이 너무 많아가지고 일단 요렇게 4개 보이시죠? 4개 하고요. 조금 요 아이들보다는 작은 사이즈 3개 요렇게 묶어 간다고 해요. 금액은 5만원에 간다고 합니다. 자, 센치 한번 재볼게요. 9cm, 많이 작은 사이즈 아닙니다. 높이가 약 17.5cm 정도 되거든요. 여기 3개, 그리고 좀 큰 화분.
13 외경, 높이 쟀을 때 20.5cm 나옵니다. 총 수량이 그러니까 3개하고 4개가 가서 7개가 되는데요. 7개, 총 수량이 7개입니다. 그리고 요 화분은요, 지금 빨간색 수량이 하나밖에 없어서 요 다음번 주문 주신 분에게는 빨간색이 없거나 아니면 랜덤으로 색깔이 갈 수 있다는 점, 중복이 될 수 있다는 점도 미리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가격을 저렴하게 드립니다. 네, 다음은 26번이고요. 26번은 요렇게 3개 묶어봤어요. 우와, 양이분하고 가운데 요 공방 수제분까지 묶었어요. 네, 오늘은 이렇게 세트로 묶어가지고요, 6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센치 한번 재볼게요. 가로 센치 쟀을 때 7cm. 자, 요런 화분들은 11.5cm, 요 화분은 8cm 나오네요. 높이 쟀을 때는 16.5. 자, 요런 화분은 18cm, 요 화분은 12.5 정도 나옵니다. 네, 3개 묶어서 65,000원에 드리도록 할게요. 27번입니다. 27번 화분은 또 요렇게 3개 구성해 봤어요. 3개 묶은 금액 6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센치 한번 재볼게요. 가로 센치 쟀을 때 약 6.7cm. 자, 요런 화분은 13cm 나오고요. 자, 요 화분은 10.5cm. 높이 쟀을 때는 16, 낮은 아이 14.5, 요 화분은 18.5 정도 되네요. 27번도 3개 묶어서 저렴하게 65,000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너무너무 이쁘네요. 그죠? 자, 그리고 요 화분도 수제분인데 자세히 보면 이렇게 좀 살짝 꽃에 갈라짐 같은 거, 네, 있을 수 있습니다. 여기 만들 때부터 이렇게 만들어져 나온 화분이기 때문에 이런 거 괜찮으신 분들만 주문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28번이고요. 28번은 또 이렇게 3개 구성을 해봤습니다. 3개 세트 묶어서 65,000원에 드리도록 할게요. 센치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런 애들 가로 센치가 6.5, 자, 요 화분은 12.5, 요 화분은 7cm, 높이 쟀을 때는 19.5, 요런 화분 14.5, 19.5 나오네요. 28번 세트까지 봤습니다. 29번입니다. 29번 화분, 네, 요 세트인데요. 지금 방송에 나가는 화분들마다 전부 다 끝나고 있습니다. 제가 이 받은 지가 며칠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다 끝났어요. 선생님 더욱더 분발해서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29번이고요. 4개 묶어 갈게요. 하나, 그리고 여기 요정인가요? 둘, 그리고 여인의 뒷모습 셋, 요정 앞모습 넷, 이렇게 4개가 함께 가도록 할 거예요. 여러분 10만원에 드리도록 할게요. 가로 센치 쟀을 때 외경은 14cm, 높이 쟀을 때 13, 요런 화분 외경 잽니다. 16 나오고요. 12 나옵니다. 네, 16.5 나옵니다. 17 나옵니다. 높이 12 정도 되네요. 자, 이렇게 4개 묶어서 여러분 10만원에 한 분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30번 화분까지 왔습니다. 어떤 화분인지 궁금하시죠? 자, 뒤로 갑니다. 뒤로 갑니다. 짜자잔. 네, 요 화분이에요. 화분 사이즈가 정말 큰데요. 요 화분 개당 13만원 하는 화분이에요. 그러나 오늘도 4,000명 구독자 기념으로 제가 저렴하게 드려볼까 하는데 9만원에 할인된 금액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아인지 센치 먼저 재고 시작해 볼게요. 가로 센치가 17cm, 높이 쟀을 때는 네, 29cm까지 나옵니다. 옆에 이렇게 또 따로 심을 수 있는 공간들이 다 되어 있는 요런 화분이고요. 구멍도 있어요. 배수 구멍도 다 있고, 네, 요렇게 생겼어요. 어쨌든 크죠? 화분 정말 큽니다. 곳곳에 심어 놓으면 정말 멋들어지는 화분이 되겠습니다. 30번까지 봤습니다. 그리고 옆에 요 화분은 사이즈가 조금 더 작아진 것 같아요. 그래서 요 화분도 금액은 원래 똑같이 <laughs> 받아야 되지만 또 저희는 사이즈가 좀 작아서 할인을 5,000원 해드리려고 합니다. 요 화분은 85,000원에 드리도록 할게요. 가로센치 쟀을 때 15.5cm, 높이 잽니다. 27cm 정도 나오네요. 색감이 약간 초록색 계열이 좀 많이 느껴지고요. 네, 이렇게 귀염둥이 아가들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30번에 또 요 화분도 있어요. 자, 요 화분은 금액대 똑같이 9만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13만원짜리인데 9만원에 이렇게 저렴하게 드리니까요. 큰 대품 화분 심을 준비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빠르게 주문 주셔야 가능하겠습니다. 이렇게 딱 3점 있습니다. 다음은 31번이고요. 31번 화분은 여기서부터 가요. 5개 갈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5개. 이렇게 가는데요. 요 화분 6만원짜리 오늘 하신다면 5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분이 뒤쪽이 살짝 높고 앞쪽이 살짝 낮고 이런 느낌은 살짝씩 있습니다. 수제분이기 때문에 바른 형태가 없고 이런 식으로 일부러 만드신 것 같아요. 자, 가로 센치 한번 재볼게요. 11cm, 내경으로 쟀을 때는 10cm, 높이 쟀을 때는 짜잔 8cm에서 9cm 정도 됩니다. 5개 데려가세요. 다음은 32번입니다. 32번 요 이쁜 수제 화분이고요. 요 화분 개당 4만원짜리지만 오늘 하신다면 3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깜동이가 옆에서 네, 막 발로 끌고 장난을 치고 있습니다. <laughs> 야, 센치 한번 재볼게요. 가로 센치 쟀을 때 11.5, 높이 쟀을 때 11.5 정도 나옵니다. 다음은 33번이고요. 화분 사이즈가 32번보다는 좀 작아졌네요. 개당 가격 금액은 3만원에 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 안쪽 이 화분도 센치 한번 재보겠습니다. 가로 센치 쟀을 때 외경으로 쟀을 때 11, 내경은 9cm, 9cm 나옵니다. 다음은 34번이고요. 이렇게 생겼어요. 아, 이 화분도 멋들어지네요. 멋들어지네요, 정말. 이렇게 생긴 화분. 공방 수제분입니다, 여러분.
요 화분 40,000원이지만 오늘 하신다면 35,000원에 또 할인된 금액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로센치가 약 10cm, 높이 쟀을 때는 8.5 정도 나옵니다. 다음은 35번입니다. 35번 화분은 짜잔! 여기 보면 이렇게 생겼는데요. 요 화분이에요. 요 화분도 개당 금액 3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너무 멋지죠? 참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정말 위쪽 전도 이렇게 멋들어져요. 가로센치 쟀을 때 10.5, 높이 쟀을 때는 12 정도 나옵니다. 자, 추첨하러 달려가 볼까요? 숑숑숑. 네, 여러분 드디어 구독자 4,000명 네, 사랑 나눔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짝짝짝짝. 네, 이 5분 오늘 뽑을 건데요. 어떤 분에게 이 사랑이 돌아갈지 저도 정말 정말 궁금합니다. 어제 주문 주신 분들에 한해서 촬영하기 전까지 네, 주문 주시고 금액 주신 분들 성함 넣어가지고요. 이렇게 발표를 해볼까 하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오늘 주문이 이게 오늘 추첨이 안 됐다고 해도 섭섭해하지 마세요. 여러분 감동맘 계속 사랑 나눔 할 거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의 도우미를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저희 딸내미가 학원을 마치고 와서 제가 요 촬영을 하고 있었더니 엄마 추첨은 제가 할 거예요 해서 요렇게 나왔습니다. 자, 나와서 오늘 돌려가지고 추첨 한번 해봐 주세요. 네, 섞어주세요. 빙글빙글. 그렇죠? 많이 섞었습니까? 네. <laughs> 첫 번째 위에 앞에 올려주세요. 네, 첫 번째 분 여기 있습니다. 아홉 번째 주문을 주신 분이고요. 김안땡님 축하드립니다. 자, 두 번째 분 뽑아볼까요? 섞어주세요. 열심히 열심히 섞고 있습니다. 한 장만요 일단. 네, 올려주시고 두구두구 두구두구. 네, 두 번째 당첨되신 분은 13번째 주문 주신 분이에요. 천금땡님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뽑아볼까요? 섞어주세요. 섞어서. 그렇죠. <laughs> 끝에 거 할 거예요. 네. 자, 올려주세요. 네, 23번째 주문 주신 분이고요. 김주땡님 축하드립니다. 짝짝짝. 네, 그리고 네 번째 분 뽑아볼까요? 눈 감고 해주세요. 섞어서. 네네네네네. 짜잔. 네. 자, 여기 위에 올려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 주문 주신 분이고요. 이정땡님 축하드립니다. 짝짝짝. <laughs> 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분을 뽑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긴장되는 순간인데요. 자, 긴장이 되고 있습니다. 짜잔. 어떤 분에게 갈까요? 자, 신중하게 뽑아주세요.
자, 여기 위에 놔주세요. 네, 네 번째 주문 주신 분이고요. 신봉땡님 축하드립니다. 짝짝짝. 네, 이렇게 당첨되신 분들 5분 뽑아봤고요. 네, 다음에 또 나눔할 때 우리 여러분들 많은 성원도 해주시길 바랍니다. 나가시기 전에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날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